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리스, 펠로폰네소스 전쟁, 시칠리아 원정 등으로 사람들은 점점점 야여가고 있었어요. 사회가. 근데 사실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명분으로도 이렇게 관찰을 해도 결국에는 개인의 욕망이야. 그 지도자든 지도 계층이든 더 많이 떵떵거리고 싶고라고 하는 거. 이 왜 이렇게 되기 시작했느냐를 보면 조금 더 전의 세대로 들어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대 그리스 같은 경우에는 나라가 아니라 도시가 국가의 단위로 움직이게 됐다는 거. 기억을 더듬어 보면 우리 세, 고등학교 때 세계사 시간 때 배웠던 적이 있습니다. 고대 그리스 도시국가들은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서 외부, 제가 어디라고 지금 당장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캡션으로 달아놓은 걸로 하고, 외부, 외세의 침략, 살라미스 해전을 기점으로 도시들이 연합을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어, 나라를 방어를 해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어떤 이야기들이 나눴겠느냐. 자, 우리 우리가 뿔뿔이 흩어져 있고 자치권이 서로 분리되어 있으니 이런 외세의 침략에 서로를 지킬 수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연합해서 누군가가 맹주가 돼서 주도권을 쥐고 우리 영토를 지킵시다 라고 하는 건강한 아이디어로 연합을 하기 시작하고 누군가가 하나의 도시가 권력을 독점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어디겠어요? 페리클레스 시대, 페리클레스의 주도하에 아테네가 맹주가 되었습니다. 근데 가만 생각해봐. 사람들이 도시국가라고 연합을 했어. 그러면 뭔가 연합군이라고 하는 그걸 지탱하기 위해서 돈들을 모을 거 아니야. 그러면 그 돈을 누가 관리하나? 맹주가 관리를 하겠지. 그러니까 아테네가 도시국가 자체로서는 부강해집니다. 근데 가봐, 생각해봐. 우리가 권력을 쥐고 있어. 다음 턴에 누군가한테 넘겨줘야 돼. 이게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난 다음에 좀 달콤한 맛을 보면 이걸 넘겨주고 싶을까? 갖고 싶거든. 안 줘. 그러니까 점점 어떻게 돼? 어, 저 새끼들 왜 쥐들만 먹어? 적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외교 분쟁이 계속 일어나요. 그 안에 아테네와 어디? 스파르타의 전쟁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게 펠로폰네소스 전쟁인데요. 이것들을 반대했던 인물 중에 하나가 보스파의 아리스토파네스. 야, 우리가 솔직히 인간적으로 잘못했잖아. 인정할 거 인정하고 전쟁하지 말자.
근데 그때 당시의 지도자 클레온은 무슨 소리? 이건 대의 명분상으로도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다. 그렇다고 한다면 전쟁을 불사해야 한다. 라는 입장을 가졌던 페, 크레온이 페리클레스 이후에 득세를 하게 됩니다. 그때부터 어떻게 돼요? 뒤졌다 이 새끼. 까내리기 시작합니다. 그랬던 작품이 이제 기사 혹은 그 페리클레스를 옹호하는 선동가들, 뭐 예를 들면 재판이나 뭐 이런 걸 판결을 그때는 민, 어떤 민주주의를 표방하던 시대였으니까 그를 지지하면서 이렇게 떠들어대던 뭐 지지자들을 비판한 벌 등이 작성되기 시작했던 것이죠. 아리스토파네스는 소크라테스도 까버립니다. 구름이라는 작품에서는 어떤 면을 비판을 하냐면 이 사람들은 돈만 받으면 말빨 가르친다. 그래서 말만 잘하면 어떤 범죄를 저질러도 인정받을 수밖에 없는 시스템을 이 사람들이 만들어, 만들어버렸다. 소피스트들을 비판하는 구름을 작성하기도 합니다.